안창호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. 바로 김승규. 과거 공안검사였던 안창호는 김승규와 매우 절친합니다. 김승규는 전 국정원장으로서 2022년 대선 당시 윤석열 지지를 천명하고 나섰습니다. 또 윤석열 대선 후보 당시 직속기구인 새시대준비위원회 상임 고문이었죠. 김승규는 전광훈을 키운 전광훈의 멘토입니다. 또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방역에 어깃장을 놨던 개신교 단체 기억하십니까? 이름하여 예자연. 당시 이 단체는 대면 예배 금지는 위헌이라며 헌법소원까지 냈었는데요. 이 헌법소원의 법률 대리인이 안창호였고 이 단체의 대표가 바로 김승규와 또 김진홍이었습니다. 게다가 대표적으로 두드러지게 앞장섰던 인물이 손현보 부산 세계로교회 목사, 또 심하보 은평제일교회 목사였습니다. 다 윤 어게인들이죠. 현재 조용한 듯한 김승규지만 대형교회들이 불법 비리를 저지를 때마다 방패막이 되어주었고 개신교 내부에서는 여론공작의 숙주로 의심받을 만큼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. 이 흐름들을 쭉 따라가다 보면 윤석열이 이들을 임명하거나 활용한 게 아니라 이들에게 선택된 게 윤석열이었다라고 봐야 할 텐데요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더 외치는 거죠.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.